지수로그 수능 출제 첫 번째 유형 제곱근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먼저 제곱근 갖고 수능에서는 뭐 갖고 시험 문제 내는가, 뭐부터 출제 포커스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자, 여러분들 제곱근 갖고 시험 문제 내는 거는 몇 개다? 세 가지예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제곱근과 연관된 뭘 세우는 거야? 방정식 세우는 게 첫 번째야. 자, 제곱근이라는 말을 이렇게 딱 주어지고 이거와 연관된 날 뭘 세울 수 있어야 되겠어? 방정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방정식을 세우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방정식은 다 뭐에 대한 얘기야? 근에 대한 얘기죠. 근. 자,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게 두 번째 뭐 하는 거야? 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볼 거고, 그 다음에 그 실근을 네가 한번 직접 구해봐라. 그래서 실근 구하기 요렇게 돼요. 그래서 제곱근 갖고 시험 문제 낼 수 있는 경우는 세 가지예요. 먼저 제곱근과 연관된 식 세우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실근의 개수 구하는 거, 그 다음에 직접 실근을 구하는 거. 이 중에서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내는 게 여기 상이라고 써놓은 거 있죠. 당연히 실근의 개수 구하는 게 가장 많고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식 세우는 것도 엄청나게 중요해. 자, 뭐 실근 구하는 거는 뭐 공식만 외우면 되니까 요건 쉬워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곱근과 연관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론 파트를 한번 가보자고요. 자, 본격적으로 우리 제곱근에 대해서 이제 이론 부분을 알아보자고요. 자, 아까 전에 뭐 한다 그래서 방정식 세운다 그랬죠? 이렇게 방정식을 세우는데 뭐와 연관된 방정식이야? 제곱근이라는 얘기와 연관된 방정식을 세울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방정식 세우는 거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죠. 자, 여기 잘 보세요. 요 말이 중요해요. 뭐의, 즉 A의, A의 n제곱근, 그놈을 내가 만약에 x라고 하면, 여기 됐어요, 안 됐어? 됐죠? x라고 하면 요렇게 제곱근과 연관된 방정식은 어떻게 세우냐? 요와 같이 세우는 거예요. x의 n승은 a다 라고 요렇게 세우는 거야. 자, 됐어요? 자, 지우고 다시 한번 a의 n제곱근, 그놈을 내가 x라고 놓으면 요거 잘 봐야 돼요. 왜? 세 가지가 있죠. a라는 놈이 있고 n이라는 놈이 있고 x라는 놈이 있을 때 이 세 가지의 말에 따라서 식이 구성이 다르게 나온다는 얘기야. 지금같이 a의 n제곱근 이 x다 라고 나오면 식은 x의 n승은 a다. 즉 몇 차 방정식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n차 방정식을 세웠어요. 됐어요?
그럼 이제 식 세우는 게 끝났어. 그럼 요렇게 여러분들 요걸 요와 같이 식으로 세우면 이제서부터는 뭐에 대한 얘기야? 근에 대한 얘기죠. 근. 그죠? 근, 즉 근의 뭐야? 실근의 개수와, 그죠? 직접 근을 구하는 거에 대한 얘기죠. 돼요? 자, 지우고 보시면 요 이제 n차 방정식을 구해야 하는데 이 n차 방정식에는 뭐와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실근도 있을 거고 뭐도 있겠어? 허근도 있겠죠. 우리가 관심 갖는 곳은 오로지 뭐다, 여러분들? 실근에만 관심을 갖는다는 얘기야. 자, 됐어요? 그래서 실근 딱 나오면 뭐뭐 알자? 그 실근의 개수랑 뭐 알자? 근을 한번 알아보자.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엄청 쉽네. 뭐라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 근을 따질 때 n값에 따라서 금방금방 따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n이 뭐면 홀수면, n이 홀수면 요 방정식의 뭐야? 실근은 무조건 하나다, 하나. 실근은 무조건 한 개야, 한 개. 한 개고 개수 구했지 무조건 하나야. 그 다음에 그 근은 요렇게 구하면 된다. 여러분 여기 지수에서 여러분들 지수의 n승은 a에서 양변에 뭐 하면 돼요, 여러분들? 요렇게 n분의 일 해주면 되는 거야. x 구해야 되니까 요렇게 양변에 n분의 일 해주면 x는 그죠? n 루트 a가 요렇게 되겠죠. 금방 정리했네. 자, 이번에 요 방정식에서 n이 뭐면 요번에 이제 짝수면, 짝수면 이 방정식의 실근은 요 a 값에 따라서 막 날락 왔다 갔다 해. a 값에 따라서. 그래서 a의 부호에 따라서 영보다 작은 경우, 영인 경우, 영보다 큰 경우 요렇게 세 가지에 의해서 뭐가 실근이 다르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실근의 개수는 a가 영보다 작고 그럼 실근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x의 사승이 마이너스 일이다. 여기서 실근 나올 수 있다 없다? 실근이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죠? 그럼 실근이 없다는 얘기는 나머지는 다 허근이겠죠. 그럼 허근이 n개가 되겠죠. A가 영이에요, 여러분들. A가 영이면 x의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사 이퀄 영은 무조건 x는 뭐밖에 없어? 실근은 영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실근은 무조건 몇 개다? 한 개다. 됐어요? 자, a가 영보다 이번에는 커. 크면 실근은 몇 개? 두 개죠. 그럼 직접 구하라. 구하면 뭐다? 요렇게 식 세우면 되는 거야.
이 식 쓰면 실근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x의 사승이 예를 들어서 삼이다. 얘 실근 무조건 몇 개야? 실근. 자, 보세요. 요게 짝수니까 무조건 몇 개야? 두 개가 될 거고, 그때 실근은 뭐다? x는 뭐라고? 플러스 마이너스 돼요? 사의 루트 삼이다. 요렇게 써주면 된다. 그 두 개가 하나는, 이 두 개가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야. 자, 엄청나게 쉽네. 그죠? 자, 정리해보면 결국 내가 제곱근과 연관된, 그죠? 말이 이렇게 문장이 나오면 이렇게, 자, 문장이 나오면 뭐 한다? 이 문장과 연관된 뭐 세운다? 방정식을 세운다. 그럼 방정식 나오면 뭐가 떠올라요? 방정식 한가 근과 연관돼 있죠. 그죠? 그때 그때 이 n값에 따라서 근들이 다르게 나오더란 얘기. 그렇게 n이 홀수면 무조건 요 방정식의 근은 무조건 몇 개다? 한 개고, 한 개. 실근의 개수는 무조건 하나고, 그때 실근은 얘다. n 루트 a다. n이 짝수면, n이 짝수면 됐죠? 이 방정식의 실근은 a값이 지배하더라. a가 영보다 작으면 실근은 없더라. a가 영이면 실근은 몇 개? 한 개가 되고 그 한 개는 x는 영이 되겠죠. a가 영보다 크면 실근은 몇 개? 두 개가 되고 이와 같이 뭐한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의 a가 된다. 자, 이제 정리를 했어. 그러면 기본 문제 갖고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기본 문제 보세요. 첫 번째 문제. 항상 여러분들 요렇게 제곱근 뭐 세제곱근 나왔다, 네제곱근 나왔다, 시험 문제 몇 개 중에 하나다, 세 개 중에 하나 갖고 시험 문제 낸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앞에서 정리한 거. 자, 그럼 첫 번째 이 문제는 뭐 갖고 냈는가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요. 첫 번째 문제 보시면 여기 뭐가 나와요? 자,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놓고 마찬가지야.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놨어. 그러니까 뭐에 대한 얘기야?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실근에 대한 얘기죠. 실근의 뭐 참 개수에 대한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뭐야? 빨리 홀수, n이 홀수냐 짝수냐 신경 써야 되겠죠. 짝수일 때는 무슨 값? A값의 부호도 신경 써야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풀어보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n의 엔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근 중 여러분들 요거 내가 식으로 세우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요거 세제곱근 중 요걸 내가 x라고 놓으면 식으로 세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x의 삼승은 얼마가 된다? n의 엔 마이너스 육 요런 방정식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굳이 방정식을 세울 필요가 없다 그랬어. 아까 전에 정리했잖아. 자, 세제곱근이야. 세제곱근. n이 얼마야? 홀수죠. 홀수. 홀수면 무조건 실근의 개수는 무조건 몇 개다? 실근의 개수는 무조건 몇 개? 일 개가 되겠지. 일 개. 근데 실근의 개수를 뭐라고 놨어? 에프엔이라고 놨죠. 그러니까 무조건 에프엔은, 에프엔은 돼요? 에프엔은 무조건 n이 뭐든 관계없어. 이거 여러분들 A값, 이거 A값에 해당되는 거 아니에요. A가 뭐든 관계없어. 무조건 몇 개다? 실근의 개수는 하나다. 자, 이해됐죠? 자, 이번에 이제 n의 엔 마이너스 육의 네 제곱근 중 실근의 개수를 이거라고 놨어. 얘는 얘기가 틀리죠. 만약에 요걸 내가 n의 엔 마이너스 육의 네 제곱근을 y라고 놓으면 식 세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y의 사승은 어떻게 되는 거야? n의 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 짝수야. 짝수는 이 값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네요. 됐어? 그 실근의 개수를 이와 같이 놓으니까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g의 n값은 n값은 뭐도 될 수 있고 영도 될 수 있고 일도 될 수 있고 이도 될 수 있는 거야. 돼요? 요 값에 따라서 틀린 거야. 영일 때는 요 값이 영보다 작을 거고 영 개 있을 때 하나 있을 때는 영일 거고 두 개 있을 때는 요 값이 영보다 커야 되겠지. 이렇게. 됐어요? 근데 에프엔이 지엔보다 큰 걸 만족하는 자연수 이걸 구하라고 물어봤어. 그럼 여러분들 에프엔은 정해졌지. 에프엔은 무조건 얼마, 얘는 무조건 얼마야? 일로 정해졌잖아요. 일. 그럼 이 부등식이 성립하려면 얘는 얼마야 돼? 무조건 영이어야 되겠네. 영. 됐어요? 그럼 조건은 지엔이 영인 경우는 뭐다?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 값이 영보다 작은 경우야. 자, n의 엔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래서 n은 이 차 부등식 풀면 영보다 크고 뭐보다 육보다 작다가 되겠네. 됐어요? 여기 있는 자연수 개수는 둘 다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육 빼기 영 빼기 일이니까 얼마다? 오 개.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 개가 답이겠죠. 자, 이거 별것도 없죠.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문제로 가보자고요.
자, 두 번째는 n이 이보다 크고 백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야. 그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이것, 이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 되도록 n값 구하래. 얘는 뭐 하는 거야? 식 세우는 거야. 식. 무슨 식 세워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방정식을 세워야 되겠네. 방정식. 됐어요? 그러면 이 방정식을 세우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요 제곱근과 연관된 뭐야 이거? 여러분들 요거 문장이 중요하죠. 문장. 그죠? 이 문장 파악을 정확하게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제가 앞에서 서, 설명드렸던 거 한번 해볼게요. A의 써볼게. A의 N 제곱근 요 값을 n제곱근 요걸 내가 x라고 놓으면 그때 식은 뭐였어요? 그때 식은 x의 n승은 a 몇 차? n차 방정식 이렇게 나왔었나? 나왔죠. 그러면 요 문장에서 뭐뭐 구분해야 돼? A 찾아낼 수 있어야 되고 n 찾고 x만 찾으면 되겠지. 자, 어떤 자연수라 했어? 어떤 자연수의 붙었네. 요걸 내가 a라고 놓을게요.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 요게 바로 누구예요? 요게 여러분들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 요게 중요한 x죠. 그 x가 누구래? 누구래? 요거래. 요거. 요게 x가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식은 x의 n승이 a니까 내가 어떤 자연수는 a라고 놓은 거예요. 자, x 넣어보세요. x가 얘야. 오, 어떻게 돼? 삼의 루트. 그죠? 삼의 오승이네. 요거에 얼마? 이분의 일승에 여기에다가 뭐해? n승. 얘가 바로 a다. 이와 같은 뭘 세웠어요, 여러분들? 방정식을 세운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방정식만 딱 세워놓으면 쉬운 거야. 그래서 여기 방정식을 이렇게 세웠어, 안 세웠어? 이 방정식만 이제 풀면 끝났어요. 자, 그럼 이제 방정식 어떻게 푸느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방정식 풀 때 여기에 문자가 몇 개야, 여러분들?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은 딸랑 몇 개야? 하나죠. 문자가 식보다 많죠. 그리고 조건을 찾아야 돼. 그럼 여러분들 어떤 자연수? A도 자연수고 N도 자연수야. 자연수 조건 요걸 이용해서 풀면 끝인 거야. 그럼 자연수 조건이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부정방정식이라는 거야.
이제 부정방정식만 풀면 끝인 거야. 자, 그럼 요거 예쁘게 요식을 예쁘게 이제 정리를 해보자. 자, 여러분들 삼의 루트 요게 얼마예요? 요게 삼의 오승이죠. 그럼 요렇게 쓸 수 있겠네. 요렇게, 요렇게 쓰고 거기에 이분의 일이 뒤집어 썼고 n이 뒤집어 썼지. 그럼 요거 여러분들 싹 다 곱해 안 곱해? 곱했어. 자, 그럼 요식에서 이제 따지면 되겠죠. 요식에서 a가 뭐예요, 여러분들? a가 자연수야 되는데 자연수. 그럼 a가 자연수면, 그죠? 요 값은 영도 되겠네. 영 포함 플러스 뭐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자연수야 되는 거야. 자연수. 됐어요? 그럼 여기 범위가 주어서 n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예요? 요 값이 여기에 들어가갖고 자연 전체가 요, 요 육분의 오엔이 자연수가 되려면 n은 뭐가 되겠어? n은 육의 배수가 돼야 되겠네. 됐죠? 그러면 이하고 백까지 해서 육의 배수 육서부터 어디까지 가겠어? 구십육까지 가겠네. 자, 돼요? 여기 있는 자연수의 개수 몇 개? 여러분들 열여섯 개지, 열여섯 개. 그죠? 열여섯 개가 되겠네. 돼요? 그래서 답은 열여섯 개. 이렇게 구하면 끝이죠.